공무원 시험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던 어느 날, 나는 이미 건축직 공무원을 합격한 대학교 후배를 만나러 갔다. 공무원 시험의 노하우와 공무원 생활이 어떤지 물어보았다. 이 후배는 국가직 공무원이었다. 그 후배는 이런저런 이유로 꽤나 힘들어했다. 그때 당시 나는 공무원은 크게 힘들지 않고 9시 출근에 6시 퇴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더군다나 나는 건축 설계사무소에서 힘들게 일하다 왔기 때문에 힘들어봤자 얼마나 힘들겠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건축 설계사무소 다닐 때 아파트 4,000세대가량 실시설계 업무로 한 달 반 정도? 한 번 빼고 모든 날에 출근하고 평일에는 새벽 12시, 1시까지 철야해 다음날 9시 출근이었다. 그리고 나는 건축 공무원이 되었고 건축허가과에서 업무를 시작했다. 입사 후 3주 동안은 대기 기간을 주었고 그 다음부터 업무를 시작하고 나서 11시 이전에 퇴근을 하지 못하였다. 가설물 존치기간 연장, 건축 신고, 건축 허가, 게다가 계속 울리는 전화벨. 내 업무는 6시부터 시작이라 봐도 무방하였다. 옆에 있는 여자 주사님한테 물어보니 11시 이전에 퇴근한 지가 6개월이 넘었다고 말하였다. 나는 뭣도 모르고 공무원의 업무도 제대로 경험해보지도 않고 공무원 업무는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만 당연히도 아니었다. 그때 이후로 나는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 함부로 그것을 안다는 식으로 말하지 않는다. 왜냐면 내가 공무원은 편한 직업이라 여겼고 후배가 힘들다 하여도 에이, 그래도 공무원인데 하고 판단과 아는 체를 하였다. 사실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그 일을 해보지 않은 사람의 말은 차라리 듣지 않는 편이 낫다. 정보가 없는 것보다 잘못된 정보가 삶에서 더 위험하다. 요즘 직장을 다니며 애 키우는 게 힘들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마음 한켠에서는 그래도 일하는 것보다 애 키우는 게 낫지 않겠어? 생각하지만 절대 입 밖에 내지 않는다. 내가 경험해보지 않았으므로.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 정말 예상할 수 없는 어려움과 힘든 점이 있을 거야. 아, 그래서 그런 그런 점이 힘들군요. 하며 모르는 힘든 부분을 이해하려 한다. 그게 맞다. 자기 생각과 감정에서 나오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의 무분별한 말은 우리가 듣지 말아야 한다. 또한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거나 알지 못하는 건 함부로 판단하거나 말해서는 안 된다. 경험해보지도 못한 것에 함부로 말하지도 판단하지 말라. 실제의 경험은 너의 혹은 다른 사람의 생각과 다르다. 그러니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 그것에 대해 안다고 함부로 말하지 말자. 그것은 사실이 아니고 단지 생각일 뿐이기 때문이다.